이번에는 인천역 쪽, 바로 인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.
음. 차이나타운이죠.
맞아요.
제가 짜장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차이나타운.
여기 가면은 짜장면의 원조를 맛볼 수 있는 짜장면 골목이 있어요. 그쪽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여기가 1905년에 공화춘이라는 중화 음식점에서 짜장면을 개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인기를 끌면서 이 골목이 형성이 된 거예요. 여기 가면 입구에 짜장면 박물관이 있다고 합니다. 거기서 짜장면의 역사도 보고 만드는 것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가봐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차이나타운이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.
음.
가면은 이제 다양한 길거리 음식부터 이제 중국식 장신구들도 팔거든요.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삼국지 벽화가 또 쭉 이제 그려져 있고 또 더 깊이 들어가면 옛 건물을 그대로 간직한 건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도 100년이 넘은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오픈한 카페가 있어요.
음.
오.
네, 근데 1880년대 말에 지어지고 해방 전까지 인천항에서 조운업을 하던 하역회사 사무소를 보수 공사를 한 곳인데 그곳이 이 카페 외부도 그렇고 내부도 그렇고 당시 그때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다고 해요.
네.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런 말씀이시죠.
그쵸.
이 근처에 인천 개항장 거리가 또 있거든요. 개항 당시 일본 은행의 건물을 그대로 살려서 개항 박물관 그리고 근대 건축물 전시관으로 쓰고 있다고 하니까 개항 당시 모습 사실 잘 모르잖아요. 또 책에만 나와 있는 건 봤는데 직접 가서 보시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또 근처에는요, 또 송월동 동화마을이 있습니다.
네.
젊은이들이 떠나고 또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빈집들이 많아졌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동네에 2013년에 꽃길을 만들고 세계 명작 동화를 테마로 벽화와 조형물을 만들어서 유명해진 곳이라고 하는데요. 옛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 사실 여행을 하는 것 자체가 추억을 만드는 거잖아요. 올 가을 옛 추억을 찾을 수 있는 인천으로 한번 떠나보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